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 투자와 트레이딩. 오늘 주제는 최근 관심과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친환경차 관련해서 또 글로벌 공조부품 기업 한온시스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또 주가 시세 흐름 이런 부분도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온시스템 글로벌 공조부품 기업이다. 이렇게 제가 텍스트로 써놨는데 국내 최대 자동차 공조 제품 전문 기업이죠. 국내 최대이기도 하고 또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시장 점유율 다섯 손가락 안에 들고 있는 기업이다 라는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 최근 한온시스템 주가가 굉장히 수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결과적으로는 미리 준비를 하신 분들이 좋은 수익을 또 걷어 가시는 거고, 뒤늦게 고점 부근에서 막 지지고 볶을 때 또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리스크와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도 더불어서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종목 언급을 해드리면서 또 시세, 흐름 이런 부분들은 제가 카톡방, 오픈 채팅방에서 차트 캡처를 해서 올려드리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장전 시황을 비롯해서 또 시세 흐름 이런 부분도 제가 지지와 저항 표시를 해서 보여드리기도 하는데, 제 채팅방 보시면은요, 제가 매일 오전에 장전에 장전 시황을 말씀을 드리고, 장전 시황 말씀을 드리고, 또 중간중간 차트를 또 캡처해서 이렇게 올려드려요. 보시면 LG화학, 그리고 SK텔레콤, 또 우리 아카데미 졸업생 분이 또 수익 인증을 하는 또 이런 부분도 올려주시고 했는데, 셀트리온 차트도 오늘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셀트리온 좀 강세 흐름을 보였지만 윗꼬리를 좀 달고 마감을 시켜놨죠. 엉덩이 무겁게 유지, 요 부분은 지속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통신 장비주 관련해서 HFR은 지금 횡보하는 국면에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해서 채팅방 찾아오시면은 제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카톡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또 관련된 종목들, 언급해드린 종목들 시세 흐름도 중간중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제가 언급해드리지 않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궁금하다, 아, 시세 정말 모르겠다, 추세를, 방향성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들어오셔서 질문하시면 제가 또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친환경차 관련해 가지고 뭐 핵심 부품주 정리 뭐 이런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죠. 하지만 제가 친환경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그동안 참 많이 강조를 해드렸는데, 전기차 2차전지 말씀드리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핵심 부품주 정리하는 영상들 많이 올라오지만 그 중에는 또 아닌 기업들도 사실 있을 겁니다. 있을 텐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잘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선택, 예? 그 자극적인 뭐 준비된 기업 <laughs> 이런 말에 현혹당하지 마시고요. 잘 선택을 해서 관심 종목에 포함을 해 놓으셔야 되는데, 한온시스템도 중요한 종목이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이죠. 거의 일주일 전에 주식 투자 지나고 나서 후회하시지 말고 관심 주고 주목해야 하는 섹터 해서 또 친환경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기도 했었는데, 올 연초 2월이에요. 2월 달에 제가 친환경 자율주행 해서 수소전지차 부품 관련 기업 해가지고 보여드리면서 짧게 말씀을 드린 적도 있었고요. 또 제 아카데미 회원님들하고는 1월 달에 수소연료 전지차 관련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한온시스템에 대해서 또 좋은 수익이라는 결과가 또 보답으로 다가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이 운전장치, 그러니까 수소연료 전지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스택 연료전지. 근데 이런 스택 연료전지 안에서 굉장히 또 복잡한 용어들이 나와요. 복잡한 용어들이 나오는데 그 복잡한 용어들과 사진 또 이런 부분들 보신다고 해서 직접적인 실전 투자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시는 건 아닙니다. 결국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가장 신경 써서 보셔야 할 부분은 결국은 친환경차가 많이 팔려야 돼요. 그쵸? 많이. 내연기관차, 그 시장 안에서 친환경차, 전기차, 수소연료 전지차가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야 된다라는 뜻이죠. 자동차가 결국엔 많이 팔려야 된다. 시장 전망에 따라서 앞으로도 주가의 변동은 계속 제공이 될 겁니다. 근데 그때마다 그때마다 일희일비 하시면 어려워져요. 예, 그때그때마다 일희일비 하시면 어렵고, 제가 드리는 말씀은 내연기관 차 안에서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은 2020년 이후 2022년, 2023년, 제가 근거 없는 말씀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주요 국가, 미국, 중국, 미, 중, 유럽 등 주요 국가의 휘발유차, 경유차, 내연기관차의 판매 금지, 제조 금지 이런 계획 그런 부분들이 발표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시장조사 업체들이 이런 전망을 내놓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2022년, 2023년, 2025년 향후에 유의미한 점유율이 확대 전망이 된다라는 부분에 좀 신경을 써서 보셔야 되겠고, 지금은 또 C땡땡도 어떻게 보면 한 몫을 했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 완성차 시장에서의 그 성장성이 2%가 채 안 되거든요. 사실은 완성차의 시장 성장은. 이제 그 정체되어 있는 성장성에서 공유경제가 또 이 완성차 시장 성장을 좀 저해하는 요인이죠. 공유경제. 차를 나눠 타는, 공유하는 공유경제. 근데 그 부분이 코땡땡 때문에 남들이 타던 차 좀 불안하다. 내 차를 사자. 이런 쪽으로 이제 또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오히려 한 몫을 좀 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신경 써서 보시면 좋겠고, 중간중간 뭐 북미 지역, 또 중국, 인도, 유럽 이런 부분들의 시장 전망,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그러니까 자동차 판매에 대한 시장 전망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성이 제공이 되겠지만, 그때그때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친환경 자율주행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지속적으로 좀 유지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드리고, 제가 2월 그 영상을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똑같죠? 네, 지금 보시는 화면하고 수소전기차 부품 관련 기업에서 여기 상장돼 있는 기업도 있고 비상장 기업도 있고 상장된 기업들도 있습니다. 눈에 익은, 많이 들어보신 종목들 있죠. 현대모비스, 현대제철. 근데 현대제철은 친환경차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세종공업, 한온시스템 이런 기업들 눈에 들어오시게 될 텐데요. 경쟁력을 갖고 있느냐를 먼저, 그러니까 핵심 부품주들 중에서 관심을 주시는 건 당연한데, 그 핵심 부품주가 현대차만 바라보는 현대바락이냐, 아니면 향후에 현대차를 포함해서 다른 외국 브랜드 기업, 외국 유수의 브랜드 완성차 업체들이 수소연료차 들어올 거 아니에요. 결국은 전기차 들어오듯이. 그럼 여기에도 들어갈 수 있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 부분을 좀 따져보시고 종목을 선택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중에 이 경쟁력, 글로벌 경쟁력, 공조 시스템, 공조 부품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국내에서 한온시스템이다. 한온시스템 말고도 공조 부품 만드는 기업들 있습니다. 상장 기업 중에. 하지만 제가 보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은 한온시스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 말씀을 좀 언급을 해드린 부분이 있죠. 또 무료 오픈 채팅방에 계신 분들은 또 제가 이전에 작년도 그렇고 제가 이토마토 증권방송 출연할 당시에도 그렇고 한온시스템 친환경 자율주행 공조부품 좀 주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언급을 해드렸던 것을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그 부분이 이제 시장에 결국 이제 시세에 영향을 주는 것은 시장 관심을 <clears throat> 받느냐 못 받느냐. 물론 실적도 중요합니다. 실적, 또 실적에 따른 value 중요해요. 한온시스템이 그동안 저 14,000원, 12,000원 위로, 12,000원 위로, 13,000원 가격에서 계속 못 올라갔던 이유는 value적으로 좀 부담이 된다라는 기관의 평가. 그게 가장 컸어요. 그게 가장 컸는데, 그럼 그 부담, value에 대한 부담을 떨쳐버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수급의 힘이죠. 시장의 관심은 수급으로 거래량으로 표시가 되겠고요. 거래량으로 표시가 되겠고, 그 부분이 이제 수급 쏠림 현상 이런 부분들도 포함이 되면서 나타났다라는 것이 되겠는데, 이제 10,000원 이하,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이 10,000원 이하죠. 10,000원 이하, 10,000원 이하에서 조금 급등하는 수직 상승하는 시세 흐름을 보였는데, 그러면 이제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이냐. 대응. 제가 셀트리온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갈 것이냐, 아니면 차익 실현을 좀 해가면서 마디마디 좀 끊어가는 대응을 할 것이냐. 이 부분도 투자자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가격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어요. 윗꼬리, 아랫꼬리, 이런 변동폭을 좀 확대시키면서 스트레스를 좀 제공이 될 수 있으니, 스트레스를 받는 구간에서 진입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제가 주간 흐름을 보여드리면서 사실 추세 추종 전문가로서 추세선 하단을 이탈하게 되는 것이 가장 큰 스트레스입니다. 이것이 지속적인 하락을 시사하는 하락이냐, 조정이냐, 조정 추세로 넘어가는 지속적인 하락을 시사하는 것이냐, 아니면 일시적인 것이냐, 그 판단을 하기까지 굉장한 스트레스예요. 사실 추세 추종 전문가 입장에서는. 그런데 제가 일주일 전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면서 공조부품 한온시스템, 그리고 영상 말미에 이렇게 추세 하단을 이탈시켜 놓은 흐름이지만, 여승재 전문가는 이 흐름이 일시적인 것으로 판단을 한다. 다시 이 추세 위로 올려놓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라는 설명을 해드렸어요. 2차전지가 코땡땡 때문에 급락, 시장 급락과 함께 급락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제가 에코프로 설명을 드리면서 에코프로 뿐만 아니고 뭐 LG화학, 또 삼성 SDI, 포스코케미칼 이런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서 시장의 판단을 존중해야 된다. 정말 2차전지의 전망이 부정적이라면 반등을 되돌리기, 상승으로 추세를 다시 상승으로 만들어주지 않겠지만 시장에서 2차전지에 대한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한다는 것은 추세 전환을 만들 수 있고 좋은 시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 마찬가지죠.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저는 친환경 자율주행을 강조해온 추세추종 전문가로서 자동차 부품 업계에 대한 어려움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추세 하단을 깨고 밑으로 내려가긴 했지만 다시 추세 안으로 진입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버틸 수 있는 근간이 되는 것이죠. 친환경 자율주행에 대한 성장에 대한 믿음 이런 부분들이 해서 다시 올라왔어요. 다시 올라왔는데 월간 차트를 좀 보시면 위가 상단이 아직 막혀 있습니다. 상단을 완전히 돌파한 것은 아니에요. 상단이 막혀 있는 가격 구간까지 급등을 시켜놨다 라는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진입을 하시기보다는 이 변동의 폭이 좀 수그러드는, 자, 요 부분 이런 흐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근데 이 2019년도 하반 12월 달에는 이렇게 추세를 밑으로 깨고 내려가는 흐름을 보였는데, 자, 요 구간이 참 힘든 구간이었다라는 부분이죠. 힘든 구간이었지만 10,000원 가격에서 9,000원 가격, 9,500원 가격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제공이 되었다. 그러니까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건데, 지나기 전 과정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야 하겠죠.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에서 진입을 하시는 것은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또 친환경차에 대한 판매 전망, 시장 전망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변동성이 제공될 수 있으니 좀 천천히, 지금 못 사면 못 사는 거 아닙니다 라는 <laughs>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해서 지금 가격 구간보다는 좀 변동성이 좀 줄어든, 잦아드는 구간에서 공략을 하는 것이 좀 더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먼저 해드리고, 그리고 에코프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도 이런 말씀 해드렸어요. 좋은 양봉, 추세의 전환을 시사하는 기술적인 분석. 자, 월간 흐름에서, 월간은 좀 긴 흐름이죠. 4주니까. 월간 흐름에서 이 양봉의 캔들 안에서 이 장기 이평선들이 골드 크로스, 수렴이 되고 골드 크로스가 나오는 요런 부분, 요런 자리가 아주 좋은 공략 자리가 됩니다라는 설명을 해드렸었어요. 에코프로를 가지고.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엔 전월이죠. 전월. 7월 달에 발생이 됐어요. 7월 달에 발생이 됐고, 제가 연초에 아카데미 회원님들한테 한온시스템 설명을 드리고 8월 초에 제공이 되었다. 예, 요런 자리. 해서 이런 부분들을 말로만 설명 들으셔서는 실전 매매에서 좀 적용하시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많은 또 경험 또 해보셔야 돼요. 직접 해보시는 것이 더 중요하겠고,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 사실 자기가 한번 해보는 것이, 많이 연습을 하고 해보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가장 좋은 흐름은 양봉의 시종가를 깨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월봉부터 시작을 해보면 7월에 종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아래 꼬리를 달았지만 7월에 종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급등하는 시세 흐름을 보였어요. 자, 그러면 10,000원 가격 구간에서 공략을 들어가신 분들을, 10,000원 가격 구간에서 공략에 들어가신 분들은 좋은 수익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8월 지금 중순이죠. 중순. 8월 중순, 앞으로 한 2주 후면 이제 8월 종가가 나오게 될 텐데, 8월 종가가 어디에서 나오든지 간에 8월 종가까지는 그냥 지켜보세요 라는 말씀을 해드립니다. 8월 종가까지는 좀 지켜보세요. 10,000원 가격 구간에서 진입을 하신 분들이라면. 자, 그리고 제가 일간 흐름에서는 좀 눌림목을 줄 때 공략하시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저를 비웃기라도 하는 듯 8월 11일 음봉 하나 만들어 놓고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 이럴 때 난감하죠. 난감한데 그럼 뭐 내 거 아니려니 하는 거죠. 추격 매수 하시기보다는 주간 흐름에서 종가가 이제 한 이틀, 내일이면은 종가가 나오죠. 내일 종가가 나오는 것도 좀 확인을 해 보시고, 어떤 것처럼 에코프로처럼 종가 나오는 것 좀 확인해 보시고 홀딩 기준 가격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매수하신 분들은 홀딩 기준 가격을 잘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고, 지금 매도 신호가 발생이 된 것은 아닙니다. 일간 흐름에서도 어제 전일 수요일 장중에 29.82% 이제 상한가 터치하는 모습도 보였었는데, 윗꼬리 길게 달았지만 오늘 장중의 저가는 어제의 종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간 흐름으로는 어제 수요일에 종가 12,000원 가격을 지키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중요하겠죠. 하지만 일간 흐름에서는 자주 이탈도 시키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윗꼬리에 매수하신 분들은 기준 잡기가 참 쉽지 않아요. 기준 잡기가 쉽지 않고 스트레스를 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윗꼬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요. 오늘도 분명히 어느 분인가는 13,000원 위에서 매수하셨을 겁니다. 예, 이 분들은 좀 스트레스 구간이죠. 스트레스 구간. 자, 그리고 이제 주간 흐름으로 다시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주간 흐름에서 13,000원 위에서 마감을 시키느냐 아니면 13,000원 이하에서 마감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조금 주가의 흐름이 조금 바뀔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13,000원 위에서 마감을 시켜 놓으면 좀 강하게 마감을 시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강하게 마감을 시켜 놓으면, 자, 작년, 재작년, 3년 전 물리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냥 장롱에 처박아 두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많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분들은 지금 어떨까요? 강하게 13,000원 위로 강하게 올려서 마감을 시켜 놓으면 홀딩을 하시겠죠. 홀딩 하실 거예요. 아, 더 위로 가겠지 하는 기대감. 하지만 13,000원 이하에서 밑으로 윗꼬리를 좀 달고서 마감을 시켜 놓는다면 좀 불안하시죠. 그 일간 흐름에서 왔다 갔다 하면 매수 본전 가격이라든지 또 매도, 그러니까 차익을 노리는 매도 물량이 좀 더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런 측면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일단 주간 종가, 월간 종가까지 확인하실 것을 권해드리되 13,000원 위에서 마감을 시키는지와 주간 종가가 12,500원 뭐 이렇게 밀려서 좀 마감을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주가 시세 흐름이 단기적으로 좀 바뀔 수 있다. 이 정도까지는 좀 인지를 하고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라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마디만 좀 더 해드리자면, 친환경 자율주행은 어디에서 돌아다닐까요? 라고 제가 계속 질문을 드리잖아요. 네, 스마트 시티에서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또 5G 이후로 6. 예. 이게 LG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6를 준비한다 그러죠. 예. 이 부분에 SK텔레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조정의 추세를 벗어내는 양봉이 지금 3주 연속 나오고 있어요. 3주 연속 나오고 있고, 매수의 기회가 여러 번 제공이 되었지만 매수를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다고 늦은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늦은 거 아니고요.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도 좀 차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 보신다면 향후 올해뿐만 아니라 올해 이후로 또 좋은 결과를 또 나타낼 수 있으니까 계속 꾸준히 좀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세추종 여승재 전문가 오늘 준비한 말씀은 다 전해드린 것 같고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